상, 상큼한 유머였어. 어, 저 얼굴 봐요.
네.
야.
아, 좀 쑥스럽습니다. 네. 처음 모습이라서.
근데 처음 제가 딱 모습을 봤을 때도 무지 강해 보였어요. 다섯 명이. 어. 노래부터 시작해서 춤도 그렇고, 아, 실력이 있었어요, 진짜. 얼마나 연습하고 나왔어요?
음, 연습은 거의 일 년 정도 했는데요.
데뷔할 때?
그러니까 곡 녹음하고 그런 거는 한 삼 개월 정도.
예. 음, 삼 개월 정도.
예.
근데 맞추기는 한 일 년 정도를 멤버들이.
예, 일 년 전부터, 예.
어, 그러니까 저런 팀워크가 나오죠. 강타 씨 저때 눈 뜨는 게 화제가 됐었잖아요.
예.
예? 왜 이렇게 무섭게 떴었어, 저땐?
어, 저희 노래가 어, 분위기 때문에.
분위기가, 어, 전사의 후예이기 때문에 최대한 무섭게 떠서.
예. 예, 노,
카리스마적인 그런.
어.
그 노래를 느껴보, 느끼면서 춤을 추기 때문에 그런 눈이 뜰 수밖에 없어요.
아. 근데 그러다가 캔디 노래 나왔을 때는 눈이 어떻게 그렇게 <laughs> 풀려가지고 말이에요. 어쩜 또 그렇게 귀엽게 변하는지. 예. 지금 허벅지를 잠깐 봤고요, 무용단에. 자, 이 다섯 분이서 참 귀여워요, 진짜. 춤추다가 혹시 넘어졌다든지, 예?
예.
뭐 틀렸다든지,
어, 저번에 전사의 노래를 하다가요.
그랬던 적 있죠? 예.
토니 군이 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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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베레 덤덤 하면서 뒤로 들어가는 부분이 있었어요.
예.
근데 방송 무대에 구멍이 나 있는 걸 모르고 그 속으로 쏙 들어간 적이 있어요.
어. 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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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예.
나.
갑자기 없어져가지고.
예.
예.
이야, 그런 적도 있고.
아, 토니 씨가 아니고 강타 씨다 참. 덤마 덤마 하면서 예, 강타 군이 빠지고 토니가 그걸 보면서 즐거워하면서 웃으면서 불렀던 예, 그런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강타 씨가. 예. 아, 그랬군요.
예.
참 강타 씨가 그렇게 또 즐거움을 주네. 예.
저분 토니 씨.
예.
예.
귀여워요. 예. 저게 첫 데뷔할 때 모습이에요?
예, 거의 처음인데요.
어이, 초창기죠.
예.
예. 저 봐요, 춤. 야. 근데 그 예전에 New Kids on the Block이라는 그 미국의 그룹이 있었거든요.
예. 예.
그 사람들도 무지 잘했고 한데 그분들보다 모든 면이 나은 것 같아요.
예. 아유, 그분들이 한국말 몰랐으면 예, <laughs> 좋겠습니다.
예. <laughs> 진짜 그분들이, 그분들도 잘하는 분들인데 일단 춤이 더욱더 박력 있고 춤들도 잘 추고 노래도 그렇고 일단 인물들이 그리고 또 무슨 어, 이렇게 잘생겼어 다.
<laughs> 예.
아, 김용만 씨 외 못하지만 어, 예.
<laughs> 아유, 내가 진짜. 참 희준군 말이에요. 예.
<laughs> 죄송합니다.
오늘, 오늘, 오늘 끝났어요. <laughs> 참 그 High Five of Teenager라는 그룹명부터가 참 쇼킹해요. 그죠?
예.
H.O.T. 어, 사적인 얘기지만 수만이 형님께서 어, 앨범 나왔다고 이제 저희 녹화한 데 와가지고 이렇게 앨범을 주면서 High Five of
예.